하신 그때 기억나시나요?
아, 야, 정말 감회가 새록새록합니다. 예, 벌써 10년이 지났네요. 예, 예. 기억나죠? 근데 사실 그때는 너무 떨려서 제가 뭐라고 수상 소감을 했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그러면 그때 다 표현하지 못하셨던 그런 수상의 기쁨을 한번 오늘 보여주시는 게 어떨지.
예. 예. 아, 2020년에요.
네.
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한번 끌어올려 볼 테니까 소담 씨가 좀 도와주실래요?
아, 네, 그럼요.
우리 틱톡 어플로 찍으니까 제가 cute함을 아주 한껏 끌어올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꽃받침. 안녕. 네.
아, 제가 긴장을 해서 그런지 예, cute함을 끌어올리다 보니까 예, 약간
네. 아, 아니요. 10년이 지났는데도 그때의 감정이 아주 잘 느껴진 것 같아요.
잘 남아있나요?
아, 네네.
아, 역시 진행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한번 지금 찍은 게 나온다고 하는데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볼까요?
예.
I could be red, or I could be yellow, I could be blue,
아, 네.
깜찍함이 묻어나죠?
잘 느껴지죠?
예, 예, 느껴집니다. 10년 전에 그 모습 그대로였어요.
네, 네.
예.
I could be red.
예. 야, 예, 부끄러우니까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야죠.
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네.
예.
네, 이번에 시상할 분야는 바로 틱톡 골든디스크 인기상인데요.
예.
수상하시는 분은 호명하는 순간 10년이 지나도 기억될 만큼 이승기 씨처럼 행복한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정말 인기상 행복하죠. 예, 정말 누군지 궁금합니다.
네.
바로 다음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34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틱톡 골든디스크 인기상. 시상에는 대표적인 스타일 아이콘이자 여성들의 워너비로 손꼽히는 배우 한예슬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예슬.